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라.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권능을 주시며 마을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죠. 복음을 전하러 갈 때에 아무 준비도 하지 말고 그냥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선포되는 그 곳에 그들이 복을 얻을 것이요, 그들이 말씀을 받지 아니하면 오히려 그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주어지는 모든 복이 다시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그러면서 제자도는 무엇인가, 제자의 삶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제자의 삶이 어떤 것인가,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이 어떤 삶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마치 오늘 새벽에 말씀했던 것처럼 중간지대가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아니면 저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세상의 백성이다 라는 것, 이렇게 중간 지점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장면을 우리가 보면서 세례 요한이 가만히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면서 감옥 속에서 의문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심에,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의 길, 제자의 도, 이것을 잘 설명하시고 난 다음에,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라는 말입니다. 자, 제자에게 제자의 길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가르치시고 난 다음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여러 동네는 어디일까요? 제자들이 있는 동네, 그들의 동네를 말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살아왔던 그 삶의 동네, 제자들이 함께했던 그 동네, 그 동네마다 다니면서 전도하시기 위해서 떠나셨다라는 거죠. 이게 그 갈릴리 주변의 여러 마을을 향해서 전도하러 떠나셨습니다.
자, 그렇게 전도하러 떠나시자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라고 말하죠. 지금 요한은 어디에 갇혀 있습니까? 예루살렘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죠? 예루살렘의 감옥에 갇혀 있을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예루살렘에 왕이 있었고 그리고 그 왕의 감옥이 예루살렘에 있었기 때문에 요한은 왕을 비난한 그 죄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감옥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갈릴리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보기에는 어땠을까요? 요한은 지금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생각하고 그 메시아가 등장할 때 마치 하늘에서 그 음성이 들리고 비둘기같이 내려 비둘기 같은 빛이 예수님에게 등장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도 그 예수님을 보면서 메시아다라고 자기 제자들에게도 말하고 사람들에게도 말하고 그랬잖아요. 성령님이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죠. 그런데 감옥 속에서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이 하는 행동이 영 시원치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메시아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무엇입니까? 이 나라의 정부를 다시 뒤집고 저 로마의 정권 아래 있는 식민지 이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 마땅한데, 지금 예수님은 그렇게 행하지 않습니다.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한을 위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요한은 그 헤롯 왕이 지금 그 동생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맞이한 것을 가지고 과감하게 질책하고 현 정부를 향해서 질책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과감하게 분노하며 나아갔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이런 방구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기 갈릴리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그냥 천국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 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감옥 속에서 불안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잘못하는 거 아닌가? 잘못 알고 있는 것 아닌가? 예수님이 메시아가 등장하면 뭔가 세상이 뒤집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등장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수님은 저 멀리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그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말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라는 거죠. 솔직히 의문이 들었던 거죠. 오실 그이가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메시아, 그 당신이 아닌 메시아를 또 기다려야 됩니까? 라는 거죠. 메시아를 기다려야 됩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고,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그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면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600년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 사역이 메시아의 사역일 것이다라고 예언했던 말씀입니다. 당장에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 이 현실을 뒤집을 길을 소망하는 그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과 그 기대치, 자기의 기대치가 되지 않으니까 실망하고 정말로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라고 의문을 제기했던 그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여전히 그 선지자의 예언되어졌던 말씀을 하나하나 실행해 나가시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시각과 사람의 시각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그러면서 그들이 제자들이, 요한의 제자들이 떠나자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사람들은 광야에 왜 나갔습니까? 사람들은 광야에 나간 것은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사람들은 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광야에 나간 그 사람들을 보면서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는 왜 예배하는가라고 묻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너희는 왜 교회에 나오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교회에 나오느냐? 재밌는 말을 듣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느냐? 재밌는 말을 듣기 위해서는 오히려 다른 유명한 강연을 듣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않겠느냐? 아름다운 쇼를 보기 위해서 나오느냐? 그 쇼는 다른 공연이나 이러한 것들을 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은 목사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도 아니고 목사의 패션쇼를 보기 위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목사의 말이 조금 어눌하다 할지라도, 찬양대의 찬양이 조금 어색하다 할지라도, 교회의 예배자들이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예배의 자세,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여기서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 누구입니까? 요한을 말합니다. 세례자 요한은 다른 어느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선지자는 그냥 메시아를 예언하고 예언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지만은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메시아를 직접 메시아의 길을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메시아의 길을 직접 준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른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요한은 메시아의 길을 준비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선지자보다, 엘리야보다, 이사야 선지자보다, 예레미야 선지자보다, 다른 어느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무슨 뜻입니까? 세례 요한은 다른 어떤 선지자보다 뛰어난 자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라고 말하죠. 한마디로 요한보다 천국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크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례 요한 시대와 예수님 이전의 세대와 예수님 이후의 세대가 다르다라는 거죠. 예수님 이전의 세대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약속을 붙들고 가는 사람이었다면 예수님 이후의 세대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율법으로 그 죄를 용서받으려고 노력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등장하고 메시아 이후의 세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게 되어서 하나님 아들로서의 신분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이전의 세대와 이후의 세대는 다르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이죠. 예수님 이후의 세대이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사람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지칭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의 시민으로서 당당하게 나아가게 되는 거죠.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보다 비할 바가 못 된다라는 거죠. 어쩌면 구약에 많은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있고 모세가 있고 다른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 이후의 세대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담과 같도다. 그 시대에 아이들이 장례식 놀이를 하고 결혼식 놀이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무들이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이게 피리를 불면서 춤추고 그리고 슬피 울며 이렇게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아이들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춤도 추지도 않고 가슴을 치지도 않고 냉랭하더라라는 것이에요. 냉랭하더라. 그러면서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니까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귀신 들렸다고. 그런데 이번에는 인자가 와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먹고 마시니까 보라, 먹기를 탐하는 자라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라는 거죠. 이리 걸면 이리 하면 이렇게 비난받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비난받는 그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다. 그래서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오늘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천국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에 당당하게 살아갈 사람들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져서 복음을 향하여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힘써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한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셔서 오늘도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메시아를 통해서 주어지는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고 위대한가를 다시 한번 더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인 것을 오늘도 우리가 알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시며 은혜가 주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